모든 걸 헛됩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내 계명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게 이 죄인입니다. 아무것도 못한다니까. 하면 하면 돌이 많아요. 오늘 내가 말씀을 진리대로 살려고 하면 할수록 축복이 아니고 계속 부딪힙니다. 근데 나는 하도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이제 단단해져 갖고 어지간하면 안 하는데도 이래 아픈 걸 사람들이 자기가 지옥 가는 줄 모르고 아픈 걸 보면서 참 뭐라고 할까, 참 정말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에는 정말 쉽지가 않구나. 여러분, 나도 달려가다 보니까 어느덧 또 무너지가 있고 또 구조조정해야 되고 똑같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한번 믿으면 구원이라고 가만히 있어가 교만이 목구멍까지 다 차갖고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해서 바꿀 수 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합니까? 우리의 구원이, 여러분, 첫째, 우리가 창조의 첫째 날이 있고 둘째 날, 일곱째 날이 있듯이 첫째 날에 빛이 있으라. 할렐루야. 있으라 했잖아요. 이거 뭐예요? 예수가 우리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렇지만 빛과 어둠이 나누는 것뿐이지 아니듯이 유월절에 는 뭐예요? 구속 구원입니다. 할렐루야. 그렇지? 근데 그 다음에 뭐가 나타납니까? 유월절 다음에 뭐예요? 무교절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뭐합니까? 우리 최현실 선교사님 말하기처럼 무교절, 자아가 죽어라. 자아가 죽어라. 네가 죽어라. 그리스도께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힌다. 이제 내가 살래. 이 음성이 안 들린 사람은 아직까지 이까지 가지도 못합니다. 뭔지를 모릅니다. 인생이 뭐 어떻게 가고 있는지를 모른다니까. 어느 날 갑자기 그렇게 화가 나고 눈물이 나고 막 성질이 나고 발칵 뒤집었는데 주께서 나의 보좌를 앉히시며, 에베소서 이제 보좌에 앉히세요. 니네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죽었다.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시작하는데 제사장 옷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것 같지만 하늘에 있어요.
아멘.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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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여러분, 나는 우리 전도사님 이름 김영복 전도사님이 나는 말씀을 68이니까 막 뭐라 하니까 이해를 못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목사 뭐라고 하냐면 내가 마음이 저분하고 이야기하면서 위로가 됐어요. 목사님이 사랑이 많으니까 이렇게 가르쳐주지. 그 말을 하는 거야.
그냥 내가 그래서 오래간만에 그냥 그 아무것도 아닌 말이 있잖아요. 나를 안식을 좀 쉼을 얻게 하더라고요. 이거 아닙니다. 김지명님 그러지 마세요. 누구 그러지 마세요. 그렇게 하면 또 귀신 들었습니다 하면 절대로 안 믿어요. 근데 오늘 나가 온다 했는데 저녁에 오라 했는데 낮에 왔는데 보니까 어떻게 했냐면 얼굴을 보니까 내가 너무 마음이 안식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맡겨놓고 기도하러 올라왔어요. 할렐루야.
네.
나는 힘들어가지고 이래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런 마음이었거든. 할렐루야. 소명이 나와서 한마디 해볼까? <laughs> 안 할래? 우리 소명이 튼튼해지라고 박수. 아빠가 좀 말이 없으니까 그래. 근데 나는 우리 참, 그래서 내가 그 갈 때 파송할 때도 하루 3시간씩 기도해야 돼. 근데 그렇게 못하는 것 같지만 주님한테 벽돌 살 때 그 기도하는 게 거기에서는 자 보세요. 내가 문혜란 집사님이 왜 하나님이 성질도 안 고치는데 축복을 주느냐? 어디서 옵니까? 하단에서 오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 순종 때문에.